원래 처음에 그 용산역 앞에서 장사를 할 때는 이거를 이제 숯불 이렇게 직접 구워 먹는 방식으로 제공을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뭐 당시에는 연탄불에 구워 먹었겠죠. 근데 이게 굽다 보면은 이게 고기에 기름이 떨어지고 그러면 이렇게 연탄에 막 연기가 나고 그래서 그 실내가 굉장히 이렇게 연기 가득 차고 해서 손님들도 힘들고 뭐 주인분들도 좀 애로를 먹어가지고 그 아이디어를 내셨대요. 이대 사장님께서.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 안에서 주방에서 구워서 상에 내는 걸로. 근데 국물이 없는 바싹, 그러니까 고기다 보니까 어느새 손님들이 바싹, 바싹하게 구웠다 해서 바싹 불고기라는 말이 붙었다고 하거든요.
요즘에야 흔하게 먹을 수 있다지만 예전에는 불고기 하면 특별한 날에나 어머니가 준비해 주시던 요리였는데요. 육수를 부어가며 사리를 넣어 먹는 동판 불고기와는 달리 잘게 다져 양념한 고기를 직화에 구워 손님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바싹불고기는 제가 시집와서 처음 접한 메뉴가 저한테도 처음이었고 생소한 메뉴였어요. 불고기면 불고기지 왜 바싹불고기지? 이렇게 생각을 했던 메뉴였는데 그 메뉴로 인해서 어, 저희 아버님 어머님이 사셨고 또 저도 살아가고 있고 그 메뉴로 인해서 역전회관이 살아, 살아왔다고 할까요? 역전회관이 이어져 온 어떤 그런 매개체가 된 메뉴가 바싹불고기라고 생각합니다.